자, 그러면은 우리가 경제 순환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 했으니까 이제 전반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렸고, 자, 경제 순환이라는 게 과연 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한번요. 자, 자, 자본주의라는 거죠, 여러분. 자본주의, 자본주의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셨나요? 어, 자본주의 여러분들이 다 살고 계신데, 자, 자본주의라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예, 설계된 큰 판이다. 예, 그리고 어, 각본이 있는 거고 그 각본에 따라서 우리는 움직이고 있다. 예, 그 그림을 보시면은 딱 나오죠. 예, 자본가가 있는 거죠. 자본가. 그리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 예, 지금도 미국 같은 경우는 어, 미국의 부를 보면은 일 퍼센트가 전체 부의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삼십 퍼센트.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음, 십 퍼센트가 상위 십 퍼센트가 부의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오십 퍼센트는 단지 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요 칼을 들고 있는 자, 이분, 예, 자본가죠. 예, 여러분들은 자본가가 돼야 되는 거죠. 자본가. 예, 여기 지금 이제, 어, 삼백 분 넘게 오늘 이제 지금 참여해 주셨는데, 자, 이 삼백 분 넘는 이분들이, 이분들이 다, 어, 자본가가 되셔야 됩니다. 자본가. 자, 여기 이분들은 뭡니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죠. 예, 근로자죠. 근로자. 예. 자, 근로자의 삶을 살 거냐, 자본가의 삶을 살 거냐, 그거는 우리가, 음, 어떻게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내가 사업을 하고, 이런 걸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사업을 하는 게 우리가 자본주의에서 사는 방법 중에 가장 좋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사업하기는 아직 늦었다, 이미. 어, 열심히 노동자가 살고 있지만은, 자, 내가 자본가 되겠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투자를. 투자를 잘 하시면 됩니다. 자, 부자가 이제 되는 방법은, 음, 사업을 하든지 투자를 하든지 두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사업과 투자를, 예, 둘 다 하시면 뭐 더 좋을 수도 있고, 예. 자, 근데 이거는 사실은 아까 제가 경제순환 주기를 말씀드렸지만은 알고 보면 큰 어떤 시스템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 큰 짜여진 각본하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대부분 이 자본가가 현재는 이제 유태인이 역할을, 유태인들이, 예, 유태인들이 전체적인 거를, 어, 설계하고, 어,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이런 사람 유태인들 보세요, 한번 여기. 예, 아시는 분들 많죠? 여기에. 예, 아이, 아인, 아인슈타인부터 해서, 예, 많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유명한 사람분들이 다 유태인입니다. 자, 유태인은 이유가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지만 여러 가지 있는데, 예, 교육, 교육이 이제 첫 번째고, 그 교육에 의해서, 어, 이 노하우를 배운 겁니다. 자본주의 어떻게 사는지.
자, 그래서 우리가 서방 엘리트라고 얘기하는 사실은 이제 유태인들이 대부분이죠. 그 유태인들이 바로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 이 자본주의라는 게 결국은 이 퍼센트의 성장, 예, 이 퍼센트의 성장을 주는 겁니다. 자, 성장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이 퍼센트의 성장이 있기 때문에 그 성장. 자, 사백여 년 동안 자본주의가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자본주의가 근데 자, 빼진 갖고 있는 게 뭐냐? 바로 이러한 겁니다. 이런 식대로 뭔가 이제, 어, 계속, 어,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는 거죠. 경제는 수축과 팽창을 반복합니다. 한번 뒤를 돌아 생각해 보면은 수축과 팽창을 항상 하고 있었죠. 알고 보면은. 근데 이러한 수축과 팽창이 어떻습니까? 우상향을 하고 있죠. 자, 우상향의 이유는, 이유는 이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하기 때문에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의 비법. 자, 투자라는 게 사실 간단하죠. 비법이라는 게. 자, 어떻습니까? 여기서 저점에 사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파는 거죠. 예, 이 순환을 알고 있다 그러면은 비법이라는 게 간단합니다. 이 경제 순환이라는 걸 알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저점에 살 수가 있는 거고 고점에 팔 수가 있다는, 있는 거죠. 예, 이게 바로 우리가, 어, 투자의 전 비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순환 사이클 알면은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경제순환 사이클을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예, 다양한 방법들이 있죠. 예, 여러 가지 지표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한번 더 설명드리기도 하고, 자, 이런 거죠. 경제순환 사이클이 우리가 이론은 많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론들이 있죠. 예, 이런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자, 그런데 결국은 이 사이클을 알아도 결국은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아야지. 그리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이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은 이론만 알고 있죠. 뭐 이렇더라. 예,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 거를 실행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전혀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실행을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경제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어, 지표에 대한 분석, 제가 이제 포세이돈 시그널을 올려드린 게 있죠. 사실은 그 시그널을 보시면은 바로, 어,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이 경제, 이러한 사이클이 어디에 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이제 블로그에 올려드렸는데, 어, 설명을 하면은 이해를 하시는데 그냥 글로 적어 놓으니까 대부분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 뒤에 이제 포세이돈 시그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은 우리가 이 보시면은 어, 사실은 몰라서 우리가 우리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모르는 거죠. 예. 모르다 보니까 어, 투자에 대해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계속. 근데 우리가 이걸 알고 있다 그러고 우리가 특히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위치를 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까 얘기대로 내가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죠. 그 방법을 우리는 이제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투자의 첫 번째 어, 걸음이 되는, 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통찰인데 믿음. 어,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어, 거시경제에서의 어떤 그 사이클, 흐름. 어, 정확히 그 시기를 맞추기는 좀 어려울 수 있죠, 보면. 그렇지만 그 흐름은 알 수 있다. 그 흐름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믿지 못하면은 결국은 투자에 있어서 내가 어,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걸 믿고 결국은 우리가 통찰을 가져야 됩니다. 통찰. 자, 믿음과 통찰이라는 말이 나오죠, 여기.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가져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요 포스팅이 사실 이제 십구 년도 구월 달에 제가 이제 적은 건데, 이게 꽤 오래된 건데, 그래도 지금 요 경제순환 사이클링 투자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다 거의 해주고 있는 거고, 기본적인 이제 내용들은 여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제 거 검색을 해서 한번 보세요, 한번요. 요거 포스팅 돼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음, 네, 어떤 분들은 뭐 제가 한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포스팅 된 거를 중요한 것들은 다 이제 출력을 하셔가지고 제본을 해서 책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뭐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닌데, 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좀 더 사이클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아까 이제 우리는 어디에란 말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사실은 모르죠. 우리가 어디와 있는지, 그죠? 길, 엄청난 길이 있습니다. 이 길 중에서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음? 내가 여기서 보면은 잘 안 보이죠. 그렇지만은 멀리서 보면 보이는 거죠. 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멀리 보면, 어, 멀리 볼 수 있다. 예. 근데 우리가 항상 투자에 실패하는 게 뭡니까? 가까이 보는 거죠. 음. 가까이 보다 보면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멀리 봐야지 볼 수 있는 거죠. 자, 멀리 보는 연습. 제가 포스팅 중에 있는 것도 있죠. 멀리 보기 연습이라는 것도 아마 포스팅을 해드린 게 있어요. 한번 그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멀리 보기 연습. 굉장히, 어, 그거 읽어보시면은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방법론에 대해서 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뭐 이런 내용들이 이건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요. 자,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이게 여기 서 있는 거죠. 어, 자본주의라는 게 어차피 짜여진 각본이죠. 자, 이미 천구백이십구 년에 시작된 미국의 패권이죠. 패권이 성장을 해서 죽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 미국이. 예. 하나의, 이건 백 년입니다, 이게. 자, 이십, 천구백이십구 년, 천구백삼십 년 꺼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꺼지는 거죠. 예. 이미 짜여졌죠.
그리고 미국은 다시 한번 이걸 이제 백 년을 이제 더 패권을 잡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는 거죠. 자, 제가 요거, 요 자료가 작년, 재작년에 만든 거죠. 재작년에. 자, 여기, 여기서 했습니다. 재작년에. 근데 재작년에 사실은, 어, 이때쯤 요 회색이 이제 경제 위기죠. 음, 뭔가 온다고 했는데, 뭐, 현재 사, 현재까지는 코로나 같습니다. 코로나. <laughs> 우연찮게도. 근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경제 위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코로나 이후에 한 번도 오지 않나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시기를 제가 이제 한번 현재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한 천구백, 어, 이천이십삼 년, 네, 늦으면 이천이십사 년 정도 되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그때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주글라 사이클, 십 년 사이클과, 어, 키친 사이클이 이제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크게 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나 아니면 이천팔 년, 어, 글로벌 금융위기 또는 닷컴 버블 정도의 이제 파급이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이십삼, 사 년, 아주 빠르면 이십이 년 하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아주 빠르면은. 예. 그 얘기를 사실은 오늘, 어, 올려드린 포스팅에 해드렸죠. 오늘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오늘 올려드린 포스팅에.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그 세 줄 댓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올려드린 거 대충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게 무슨 말 하는 건지. 제가 조금 이따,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그것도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중요한 거죠. 예, 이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어디에 서 있는지. 자, 이러한 사이클 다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경제순환 사이클에서 어, 설명드린 것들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어, 과거의 글들이 있으니까 한번, 어, 읽어봐 주세요. 한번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과거에 제가 이제 지금 삼 년 정도 적었으니까 포스팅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주일에 다섯 개씩 적으니까, 어, 오십 주, 예, 거의 한 칠, 팔백 개 정도, 거의 곧, 음, 아직 천, 천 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아직, 예, 한 팔백 개 넘은 것 같아요. 팔, 구백 정도 되는데, 어, 그 정도 되는 포스팅을 좀 했기 때문에 그 중에 뭐 이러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조회를 해보시면 이런 이제 뭐 자본주의 역사, 뭐 타이밍 투자 여러 가지 있죠. 이거 제가 설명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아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 중에 하나 제가 이제 경제순환 사이클 중에 자, 새로운 키친 사이클의 전개라는 게 이천십구 년 구월에 한번 적어드린 게 있어요. 이게, 어, 뭐냐면은 현재 사이클이 이제 이 당시가 키친 사이클이 끝나는 지점이었죠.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여기 보시면은 끝났잖아요. 그죠? 음, 제가 이제 포세이돈 시그널이죠, 보시면. 어, 자, 포세이돈 시그널 한 번, 두 번, 세 번 왔죠. 자, 여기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끝났고, 사실 이때부터 경제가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했죠.
예, 좋아졌지만은 이제 작년 삼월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해서 푹 꺼졌다. 다시 이제 어, 그 사이클로 복귀를 한 정도밖에 안 돼요. 현재는 지금. 예, 그거 뒤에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우리가 어디 서 있는지 이런 모습. 예, 이것도 한번 어, 내용들 한번 보세요. 뭐 제가 왜 그때 어, 키친 사이클의 끝이라고 단정을 졌는지, 여기 보시면 이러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시죠? 이런 것들이 사이클이, 예, 사이클의 끝 지점에 있다는 걸 이제 어, 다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러한 큰 사이클, 이걸 이제 어, 처음에는 잘 안 보입니다. 전혀 안 보입니다. 근데 제가 이게 어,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 쳐놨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이렇게 뭔가 사이클이 있다는 게. 음, 야, 이것도 이제 우리가 어, 수출 이제 그래프인데, 예, 지금 수출 잘 되고 있죠? 사이클의 끝에서 현재 올라가기 때문에 수출이 당연히 잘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사이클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고.